네, 안녕하세요. 자, 긴 연휴 보내느라고 너무너무 좋았죠? 이제는 수업을 나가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그동안 잘 쉬었을 텐데 쉬고 나오니까 아마 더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일단 정말 간단하게 설명해 볼 테니까 자, 짧은 시간 동안 집중한다는 느낌으로 들어볼게요. 자, 뭐 할 거냐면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를 구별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야. 관계대명사는 일단 우리는 that으로 거의 많이 배웠는데 종류에는 that도 있지만 which도 있고 뭐 who도 있습니다. 얘네 이름은 관계 뭐라고요? 대명사예요. 음, 지금 일단 설명하기 전에 여기 정리를 미리 해놨는데 요거는 영상 마치고 쓰시던지 아니면 정지 잠깐 해놓고 쓰시던지 설명 들으면서 쓰지 마세요. 어, 여기 지금 보면 관계대명사 앞뒤를 먼저 볼게요. 선행사가 앞에 있대 없대? 네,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옵니다. 선행사가 뭐냐면은 선행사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얘네들 관계대명사 또는 관계부사 앞에 있는 명사가 선행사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 이 문장에서 which가 관계대명사죠? 지금 진하게 돼 있잖아요. 걔 앞에 있는 명사 the photo 요게 명사니까 그러면 얘를 선행사라고 해요. 그리고 who 앞에도 the person 요것도 명사 맞죠? 뜻은 사람이고요. 사람이라는 명사가 있으니까 얘도 선행사. 이런 애들을 선행사라고 합니다. 어, 선행사가 있고 뒤에가 어떻냐면 불완전한 절이래요. 자, 요거 불완전한 절이라는 게 뭐냐면 문장의 성분이 다 있지 않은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일단 주어가 없든지 아니면 동사가 없을 수는 없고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다거나 뭐 또는 보어가 와야 되는데 보어가 없다거나 이런 문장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 없는 거를 불완전한 절이라고 해요. 자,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는 주어, 목적어, 보어가 다 안 오는 게 아니라 이 세 개 중에 하나 정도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문으로 볼게요. 자, 뒤에를 먼저 봅시다. 해석은 나중에 할게. 관계대명사 뒤에 여기 shows my family에서 show는 보여주다입니다. 자, 여기 뭐가 없어요? 주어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인데 주어가 없죠? 요런 부분, 즉 요 밑줄 친 부분 shows my family는 주어가 없는 부분 절이라고 해요. 절은 동사가 있으면 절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불완전한 절이에요. 왜냐면 주어가 없으니까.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You respect most. Respect. 이거 많이 쓰는 말이잖아. 너는 존경한다. 누구를 존경하는지. most는 대부분, 대다수, 최고로 요런 뜻이기 때문에 여기는 대상이 없어요. 목적어가 없어서. 그래서 여기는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절입니다.
자, 보면 정리하면 관계대명사 앞에는 선행사 the photo 또는 the person 이런 명사가 있고 뒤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없는 절이 와요. 문장이 왔습니다. 해석을 해볼게요. 어, this is the photo. 이건 사진이래. 어떤 사진이냐면 관계대명사는 항상 여기 앞에를 꾸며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제가 수업 시간에 화살표 많이 꽂잖아요. 어, 어떤 사진이냐면 shows my family. 보여주는 사진이래. 보여준다가 아니고 보여주는 내 가족을. 여기 밑에 거는 tell. Tell me부터 나왔네요. 주어가 없이 왔으니까 명령문으로 해석을 할게요. 말해줘. 뭐에 대해서 말했냐면 about the person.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냐면 얘도 이렇게 꾸며요. You respect. 네가 존경하다가 아니고 존경하는. 뭐 최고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관계부사로 넘어갈게요. 조금만 옮길게. 자, 일단 요쪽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요쪽 먼저 볼게요. 관계부사는 종류가 딱 네 가지예요. 뭐냐면 여기 얘부터 가야 되겠다. 첫 번째 where, 그리고 when, why, how가 있습니다. 자, 이거 어디서 만나셨냐면 오과 교과서의 문법 부분에서 만나셨는데 어차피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죠. 네 개밖에 없어요. 요거 네 개를 외우시는 게 여기는 편할 것 같아. 관계대명사도 that, which, who가 있는 것처럼 얘도 종류가 정해져 있습니다. 음, 선행사가 있다 라고 했는데 선행사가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얘네 앞에 있는 명사 the spot. 이거 뜻이 뭔지 모를 수도 있는데 부분이라는 뜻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선 장소네요. 그 다음에 when 앞에 얘 day 날이라는 뜻의 명사니까 요것도 선행사. 그 다음에 the reason 요거는 단어는 꼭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이유라는 뜻의 요거 정도는 지금 쓰셔도 되겠네. 이유라는 뜻의 명사입니다. 그리고 앞에 어 뭐나 this tells you how. 여기는 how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데 얘는 앞에 선행사가 지금 생략됐어요. 선행사가 뭐였냐면 the way, 즉 방법이라는 뜻의 선행사가 생략이 됐는데 자, 요 주의할 것은 얘네 둘은 같이 쓰이지 않아요. 전에도 the way랑 how는 같이 쓸 수 없다. how가 있으면 얘가 없어야 되고 the way가 있으면 how가 없어야 되고 요런 관계입니다. 둘 다 써 있는 거 보면 바로 틀렸다고 체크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자, 뒤에는 뭐냐면 완전한 절이래. 완전한 절이 뭐냐면 아까랑 반대예요. 주어랑 목적어랑 보어 필요한데 필요한 게 있으면 완전한 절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완전한 절 찾기.
음, where 뒤쪽을 볼게. Two knives were found. 두 개의 나이프, 이거 나이프 그림 그리셨잖아. 두 개의 나이프가 were found. 발견되었다. 발견됐다의 모양, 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비동사랑 과거분사가 있으면 수동이에요. 수동태, 당하는 뜻. 수동태는 뒤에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두 개의 나이프가 발견됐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기 때문에 이건 완전한 절입니다. 자, 얘도 볼게요. 해석은 나중에 할게요. We, 우리가, fear가 뭐냐면 두려워한다. 그리고 nothing, 아무것도. 그래서 여기 뒤에만 보면은 얘가 주어, we가, 그 다음에 fear가 동사. 그리고 nothing, 요게 두려워하는 대상이에요. 물론 뜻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지만 얘는 목적어입니다. 자, 있을 게 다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도 완전한 절. 여기 볼게요. Why 뒤에. 여긴 좀 기네. I 여기 지금 조금 더럽게 했는데 나는 주어, lost 잃어버렸다가 동사. 뭘 잃어버렸냐면 my temper, 내 체면 정도거든. 그래서 여기 목적어 어디에서냐면 in the first place, 첫 번째 장소에서, 뭐 첫 인상에, 처음부터, 뭐 요 정도의 뜻입니다. 아무튼 주어, 동사, 목적어가 다 있기 때문에 완전한 절이에요. 자, 뒤에도 how 뒤에 our nervous system, 우리의 신경체계, 이거 좀 어려운 말이지. 신경체계가 work, 작동한다. 얘는 뒤에 아무것도 필요 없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완전한 절이에요. 자, 관계대명, 아니, 관계부사의 종류는 일단 네 가지가 있고 앞에가 선행사가 있고 뒤에가 완전한 절이다. 자, 얘네 둘에는 사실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나중에 백지 테스트를 아마 보셔야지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아, 해석을 안 해드렸구나. 해석을 좀 해볼게. 음, 네, 일단 얘부터 갑시다. The yellow police tape. 어, 좀 얘가 좀 그렇지만 범죄 현장에 가면 노란 테이프잖아요. 그거야. 노란 테이프, 노란 경찰 테이프는 marked, 표시했다. The spot, 장소를. 어떤 장소냐면 얘도 역시나 꾸밉니다. Where two knives, 두 개 나이프가 발견되어진. 이렇게 꾸며줘요. 장소가 나올 때는 뭘 쓴다? 네, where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remember, 기억해라. The days, 날들을 기억하는데 언제냐면 we fear nothing, 우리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날들. 시간을 나타내는 뭘 써요? 네, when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시간인지 장소인지 아시려면 이 단어들은 좀 외우시는 게 좋겠죠. day, 날, 그리고 spot은 장소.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요거 I cannot even remember. 나는 기억할 수가 없다. The reason, 이유를. 이유의 짝꿍은 뭐라고요? 네, 여기 있잖아요. Why. 나는 기억할 수 없다. 이유를. 어떤 이유냐면 why I lost my temper. 내가 왜 이거 뭐라고 해석하냐면 화를 화가 났는지예요. 내가 왜 체면을 잃었는지, 즉 화가 났는지. In the first place. 처음부터.
이유일 때는 why 짝꿍을 씁니다. 그다음에 the book, 아, this book, 이 책은 tell, 말해줘요, 너에게. 뭘 말해주냐면 the way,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냐면 얘 같이 쓸 순 없어요. How로 저는 해석할게요. 어, our nervous system, 우리의 신경체계가 작동하는지, 어떻게 우리 신경체계가 작동하는지 요겁니다. 조금 내려갈게요. 자, 관계대명사의 수식을 받는 것은 사람, 사물, 동물이다. 요거는 읽으면서 갈게. 선행사는 관계부사절의 수식을 받는 장소, 시간, 이유, 방법이다. 그 다음에 요 삼 번, 사 번은 이따가 같이 풀어드릴게요. 내려가면 여기 좀 잠깐 읽어볼게. 물론 스스로 읽으실 수 있겠지만 관계대명사의 선행사는 생략이 거의 일어나지 않으나 관계부사 앞에 일반적인 선행사 the time, the day, the place, the reason는 여기 지금 잘렸는데 생략되기도 한다. How는 자, 여기에 밑, 별표 하세요. 밑줄 하시고 how는 선행사 the day와 함께 쓰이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요거는 스스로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갈게요.